관세음보살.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취와 힐링 도량 유튜브 불교대학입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포교 전문 채널입니다. 주위에 구독 권선 해주시고 또 본인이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꼭 좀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불교대학의 발전이 우리 불교의 발전일 수 있습니다. 예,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사사관음, 사사희경입니다. 생각 생각 관세음이여 일마다 기쁨이요 경사로다. 예, 한문은 자막을 보시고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생각 생각 관세음이여 일마다 기쁨이요 경사로다. 예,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예, 금일은 관세음보살 기도에 대한 모든 것을 좀 정리했습니다. 예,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친구의 소개로 유튜브 불교대학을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저는 불교에 대해서 전혀 문의 아닙니다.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예, 오래된 불자님들 중에서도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삼십삼 원신을 놔두십니다. 관음경에서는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거사의 몸으로 제도할 이에게는 거사의 몸을 나타내어 설법을 하며, 관리의 몸으로 제도하여야 할 이에게는 관리의 몸을 나타내어 설법을 한다. 또한 거사 부인이나 관리 부인의 몸으로 제도하여야 할 이에게는 거사 부인이나 관리 부인의 몸을 나타내어 설법을 한다. 예, 이와 같이 우리 관세음보살님은 제도해야 할 대상에 따라 남자, 여자를 초월해서 중생들에게 놔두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관세음보살님은 신통자재하시기 때문에 남자의 몸이 필요하면 남자로, 여자의 몸이 필요하면 여자로 나타나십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그렇다면 석가모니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은 같은 분입니까? 다른 분입니까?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는 것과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요? 예, 석가모니 부처님은 천백억 화신 석가모니 불이라고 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열반과 동시에 진리로 화하셨기 때문에 천백억의 변화신으로 나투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관세음보살 모습으로도 나투십니다. 한편 관세음보살님 또한 중생의 숫자만큼 많은 몸을 나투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서른세 가지 모습을 얘기합니다. 그 서른세 가지 모습 가운데 부처님의 몸으로도 나투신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당연히 관세음보살의 화신입니다. 우리 불자들은 이러한 교리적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관세음보살이 곧 부처님이고 부처님이 곧 관세음보살입니다. 그러므로 관세음보살 정근을 하는 것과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는 것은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관세음보살님, 부처님 중 어느 명호를 부르는 게 더 친근감이 있고 가피가 빠른지요? 예, 그것은 관세음보살입니다. 왜냐하면 관세음보살은 대성자모, 즉 크게 성스러운 자비의 어머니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업장이 두터워서 그런지 부처님, 부처님하고 정근을 하면 뭔가 어색하고 거리가 있는 듯합니다. 반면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하고 정근을 하면 오랫동안 부른 이름처럼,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어머니를 부르듯 친근감이 있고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따라서 관세음보살 정근은 어떤 다른 부처님 명호를 부르는 것보다 가장 빨리, 가장 완벽하게 가피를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불자들이 부지불식간에 관세음보살 외우는 공덕을 지으라고 절 이름을 관음사, 대관음사라고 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정근보다 관세음보살 정근을 주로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껏 관세음보살 정근 기도를 해서 이루지 못한 불사가 없었습니다. 우리 불자들도 오직 관세음보살님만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그러면 관세음보살을 소리 내어 외우는 대신 관세음보살을 쓰는 것은 어떻습니까? 예, 관세음보살을 속으로 외우면서 관세음보살을 사경하듯 한자 한자 써가는 것은 아주 좋은 기도 방법입니다. 이미 우리 도서출판 좋은 인연에서 그러한 노트가 나와 있습니다. 구하기가 번잡스러우면 백지 노트를 장만해서 쓰시되 가능하면 노트의 종이질이 좋은 것으로 하십시오. 그래야 정성이 더 들어갑니다. 절대 급하게 쓰시지 말고 한자 한자 또박또박 쓰십시오. 일자일배, 즉 한자 쓰고 한 번 절하면 좋겠지만 굳이 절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비로자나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 약사여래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등 관세음보살님이 아닌 다른 부처님 앞에서도 관세음보살 외우면 되는지요? 예, 그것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어떤 부처님 앞에서도 관세음보살 정근기도 하시면 됩니다. 앞에 모신 모든 부처님은 관세음보살님의 또 다른 모습, 즉 화신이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관세음보살 정근을 할 때 꼭 염주를 돌리면서 해야 하나요? 예, 여건이 돼서 염주를 잡고 정근 기도를 하시면 훨씬 더 집중력이 있습니다. 특히 산책을 하실 때는 유튜브 불교대학 우학스님 관음정근 틀어놓고 들으시면서 염주를 돌리십시오. 정근 기도를 하실 때는 안이비설신의, 즉 눈, 귀, 코, 혀, 몸, 생각의 육근을 다 활용하시는 것이 최상책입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집에서 기도할 때 관세음보살님 상을 모시고 해도 되나요? 예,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관세음보살 조형물을 모시기가 번거롭고 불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건대 상호 원만한 관세음보살 사진이나 그림이면 충분하니 그렇게 하십시오. 절에서 나오는 관세음보살 달력 사진도 좋습니다. 달력 사진은 원 관세음보살님을 모실 때 이미 점안을 마쳤으므로 아주 좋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 대관음사에서는 인사법이 성불하십시오가 아닌 관세음보살이라고 하던데 무슨 이유가 있는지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관세음보살을 한시도 잊지 말라는 뜻이 있습니다. 둘째는 관세음보살의 자비원력을 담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셋째는 나는 당신을 관세음보살로 존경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 덧붙여 말씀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편지 쓸 때, 인사할 때, 그리고 전화할 때 꼭 관세음보살님을 외우고 쓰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이상 오늘 단문단답은 관세음보살 기도 특집으로 꾸몄습니다. 관세음보살 많이 듣고 외우셔서 큰 가피 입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잘 때도 일곱 시간짜리 수면용 관음정근을 틀어놓고 잡니다. 제가 주창해서 보급하고 있는 성관상수 참선법도 관세음보살 기도관법에서 출발합니다. 예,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산하에는 지리산 치유마을이 있습니다. 예, 암 등 중한 병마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예, 연락해 보십시오. 예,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는 특별히 온라인 불교대학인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멤버십 제도 들으시면 후일에 졸업장 및 법사증도 드립니다. 예, 강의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주로 하는 예불문, 반야심경, 천수경, 금강경, 예, 법화경 이런 대승경전을 충분히 들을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은 예, 초기 화면 커뮤니티에 예, 재방송 영상물이 늘 올려져 있습니다. 예, 혹시 생방송이 나오지 않으면 커뮤니티에 들어가셔서 재방송 영상물을 보시면 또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또 하나는 삼 년 정진 무문관이 있는 이곳 무일선원에서는 동해안 최대와불 조성 중에 있습니다. 동참하시면 큰 공덕비의 이름을 새겨드리겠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